요즘 거울 볼 때마다 심장이 철렁하시죠? 주름이 이렇게 많았나? 나만 몰랐나? 솔직히 좀 무섭습니다. 근데 말이죠. 단 3분이면 이 주름이 싹 하고 줄어든다는 사실. 네, 기적 같은 얘기 아니에요. 비싼 시술? 필요 없어요. 화장품 쇼핑? 글쎄요. 그 돈 아껴두세요. 지갑이 탈탈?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주름의 진짜 주범 궁금하시죠? 말해드릴까요? 말까요? 화면에 봉투를 두 번 톡톡 두드리면 바로 정답이 열립니다. 진짜처럼 톡톡 두드려주세요. 우와, 두근거리네요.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세안 습관입니다. 세안만 바꿔도 주름이 절반쯤 잘려나간다니 거짓말 같죠? 근데 사실이에요. 하지만 진짜 비밀은 따로 있습니다. 세안할 때 이거 하나만 더하면 피부가 사랑에 빠진 듯 탱글해진다는 거. 정답을 지금 말씀드려도 될까요? 좋아요 누르고 구독까지 해주시면 저도 솔직해지겠습니다. 좋아요. 특별 서비스. 그 비밀은 바로 꿀입니다. 꿀은요, 그냥 달콤한 게 아니에요. 수분을 꿀꺽 빨아들이는 피부에 빨대죠. 콜라겐이 뿅뿅. 주름은 열심히 도망가는 중. 딱 2분만 마사지해도요. 주름이 저는 이제 물러나겠습니다 하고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사실 공유하지 마세요. 혼자만 어려 보이게요. 비밀은 달콤할수록 혼자 간직하는 법이니까요. 꿀에 요거트를 섞으면 피부의 모닝 세트가 완성되고요. 꿀에 올리브오일을 섞으면 주름의 윤활유가 완성됩니다. 꿀에 달걀의 흰자를 섞으면 모공이 뽀얗게 변하고요. 꿀에 티트리 오일을 섞으면 피부 트러블, 이젠 안녕. 이 네 가지 습관만 챙기셔도 오늘의 한 방울이 내일의 동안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요. 아침 꿀 세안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마치 주름이 10살은 줄어드는 주문 같은 거니까요. 약간 설레시죠? 아, 그리고 이번 추석 명절 선물은 다들 준비하셨나요? 영상에서 소개한 내용처럼 젊어지는 습관을 실천하실 때도 좋은 명품 천연 벌꿀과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도 함께 소개해 드릴게요. 예로부터 보자기에 싸는 내용물은 복을 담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하죠. 이번 추석 명절 선물로 부모님께 또 소중한 분들께 한국양봉협동조합에서 철저한 검사를 통해 우수한 벌꿀임을 인증받은 천연꿀, 호랑농원의 호랑이꿀은 어떠신가요? 더불어 올리브유는 뭐니뭐니 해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이 좋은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신선하고 맛과 향이 좋은 퓨어데이즈 아침엔 100% 유기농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스틱으로 건강도 함께 선물하세요. 제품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고 링크를 클릭하시면 원스톱 쇼핑 가능해요. 행복한 명절 보내세요.